안녕하세요. 범규입니다자 오늘 영상은 각도가 좀 색다르고 남다르죠? <laughs> 요즘 얼굴을 너무 많이 노출을 한게 아닌가 싶어서 오늘은 어, 어, 얼굴 안 찍고 얼굴 여기 바닥 거울에 비치는 요만큼만 <laughs> 나오는 네 조금 보이네요. 아 보시는 건 마이크고요. 그리고 아이패드가 준비되어 있고요. 아이패드에 건반이 띄어져 있습니다. 아, 오늘 제가 해볼 게 뭐냐면요. 음, 제가 목을 쓰는 직업을 가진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어, 뭐 노래하는 사람은 아니라서 제가 음역대가 어느 정도 되는지 정확히 체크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건반을 눌러보면서 과연 홍범기라는 사람은 어느 정도의 음역대를 가지고 연기를 하고 있는가라는 걸 한번 체크를 해보려고요. 저도 해본 적이 없어서 궁금하고, 또제 어 목소리에 관심이 있거나 아니면 또 성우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거나 뭐 아니면 전혀 관심이 없어도 어 제가 이걸로 좀 웃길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손을 좀 많이 움직여야지 화면이 덜 지루할테니까 제가 손을 좀 바쁘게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러 그래서 옷도 분홍색으로 입었어요 좀더 많이 예, 바쁘게 보일까 싶어서 자 그러면 건반을 한번 눌러 보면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아 저는 기본적으로 제일 편한 도음이 C3이라고 적혀 있는 음이입니다. 네, 이 음이 제가 낼 제기 뭐 편한 도고요. 어, 보통 여자분들은 도가 되겠죠. 저는 네 도가 내기 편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하늘만음 짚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라고 약간 긴장되네요. <laughs> 아 그리고 미리 말씀드릴 건 제가 어 진성으로 낼수 있는 높은 소리 구간이랑 가성으로 낼수 있는 구간 또뭐 반가성일 수도 있겠지만 그 구간을 어 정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높은 소리를 낼수 있느냐 없느냐에 중점을 두고 하는 거니까 아 어, 혹시 보시는 분들이 어 그건 가성이라서 높은 음안 쳐줄 거예요 뭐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전 가수는 아니라서요. <laughs> 실제로 높은 소리를 내서 연기를 할 때도 가성을 써서 연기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소리를 지른다거나 이럴 때는 자, <laughs> 한번 해 볼게요. 도레미파솔 옆에서 강아지도 발성 연습을 같이 하네요. 어디까지 했죠? 솔, 라, 시, 도. 네, 강아지들이 같이 발성 연습을 하는 바람에 어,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촬영. 자, 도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3 이라고 적혀 있는 어, 이 음이 제가 가장 내기 쉬운 편한 도음이 되겠습니다. 자, 해 볼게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요음면서꼭 강아지들이 짖네요 <laughs> 아이 정말 문 닫고 올게요 아니에요 문 닫으면 또 문을 긁을지도 몰라요 그냥 열어놓고 조용히 할 때까지 좀 기다려야겠습니다 네좀 조용해졌네요 자 그러면 자 시사 또 <laughs> 떨리는건 이해해주세요 <laughs> 떨려서 그래요 <laughs> 계속 올라가볼게요 레미 까지 면 C3에서 C4에서 C5까지 2옥타브를 한 겁니다. 자, C5에서 더 올라가 볼게요. 어디까지 될까? 듣기 싫네요. <laughs> 우리 강아지들도 듣기 싫다고 열심히 짖고 있습니다. 야, 아빠 목소리 그렇게 듣기 싫어. 자, 밑까지 했죠. 이 옷까지였습니다. <laughs> 더 해야 되나? 더 올라가 볼게요. 모기 같은 소리 들리셨죠? <laughs> 다시 해볼까요? 어, 소리 들리셨죠? 제가 너무 고주파를 써서 안 들리셨나? 다시 해볼게요. 들리셨죠? <laughs> 죄송합니다 음, 한솔부터는 나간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이거는 음은 유지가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써먹을 수 있는 목소리는 아니죠 <laughs> 다시 해볼까파 해볼게요 파 그래도 이 정도는 좀 간단간단 볼륨을 그래도 어느 정도 줄수 있는 힘을 힘을 넣을 수 있는 음인 것 같긴 해요. 아 네. <laughs> 뭐 하는 짓인가? <laughs> 자. 여기까지. 자, C3에서 시작해서 C4, C5에 어 솔까지. 네. 되나? 오늘 <laughs> 뭐 정도까지. 자, 안 되겠습니다. 목이 너무 힘드네요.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자, C3에서 아까 시작했죠? 원래대로 들어갈게요. 도. 자, 이제는 제가 평소에 중점이 매력적인 성우라는 그런 약간 농담 반, 어, 허세 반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단 이곤 했는데 어디까지 이미 내려가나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도시라소 레도 음. 요 정도도 어렵지 않게 내려가긴 합니다. 도 아, 어, 어렵지 않아. 아주 쉬워요. 도 어. C E 네. 그렇게 하면은 C E에서 C 3까지 한 옥타브, C 3에서 C 4까지 한 옥타브, C 4에서 C 5까지 한 옥타브. 3옥타브 정도는 편하게 쓸수 있는 C2가 도 C3이 또 그리고 C4가 도도 그다음에 C5가 도 네. 이렇게 3옥타브에서는 목소리를 편하게 쓸수 있는 음역대네요. 자. 도 C 이해 볼까요? 도자 <laughs> C3에서 다시 내려가 볼게요. 도시라솔파미레도 좋아요. 자, 그럼 C2에서 더 내려가 볼게요. 저 녀석이 아빠가 안하던 짓을 하니까 상당히 많이 짓네요. 어 사실 이 집에서 피아노 소리가 날 일이 없기 때문에 <laughs> 이게 뭔 소린가 하고 짓는 것 같습니다. 자 C 2에서더 내려가 볼게요. 아마 얼마 못 내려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laughs> 도시어이 정도도 괜찮은 것 같아요. 러 로... 아 음이 조금 부자란다 그죠 블소 로... <laughs> 그래 아빠 안돼 그만지죠 아유 정말 제왜 저렇게 짖냐 저렇게 짖는 애가 아닌데 많이 짖네요 확실히 안나던 소리가 나니까 짖나봐요 잠깐만 기다려 주세요. 또얘좀 진정시키고 와야겠어요. 아별 소리를 안 내면 또 조용해요. 제가 이상한 소리를 내니까 이게 자꾸 자극이 돼서 짖는 것 같은데. 자 C E 지저분해, 지저분해. <laughs> 더 이상 안 내려가네요. 자, 이렇게 해서 테스트를 마쳤습니다. 음, 뭐 테스트할 것까지도 없고, 아, 어, 자, 결론은 음... 3억 타브 정도를 편하게 쓰는 그런 성우입니다. 저는 그래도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한 것 같아요. 음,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해볼까요? C3을 기준으로 도시라솔파미레도시라 네제 제일 낮은 음은 A1, A1이 제가 낼수 있는 제일 낮은 음이 되겠습니다. 라라라 도시라 라 소라 라, 라. 라, 소은안 라. 돼요 소은안 됩니다 자 올라가 볼게요 레미 파솔라 시도 네 좋아요 C사 도레미 파솔라 시도 네 C오 도 레, <laughs> 오. 이것도 쳐 주시는 거예요? 이거까지 <laughs> <여기까지> 쳐 주면 4억 <4옥타브>. 답을 <laughs> 물론 못 씁니다 사실 제가 오늘 얼굴을 안 찍는 이유는 얼굴이 너무 못생겨져서 <laughs> 지금 아 너무 힘드네요 <laughs> 이렇게 해서 제 음역대는 이 정도로 체크가 됐습니다 아, 저보다 저희 집 강아지가 발성 연습을 더한듯 합니다 어, 앞으로는 강아지를 입에다가 간식을 엄청 많이 물리고 뭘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자 오늘 아 성우 홍범기의 음역대 테스트는 여기까지. <laughs> 네, 재밌으셨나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